각성제는 단순히 잠을 쫓는 약물이 아닙니다. 주의력과 각성을 높여 학습, 노동, 심지어 전쟁의 역사까지 함께 해온 약물이죠. 이번 Pharmalogue 영상에서는 메틸페니데이트, 암페타민 그리고 모다피닐 같이 잘 알려진 각성제의 과학적 작동 원리와 집중, 학습 그리고 도핑의 경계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각성제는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즉 ADHD 치료에 꼭 필요한 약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남용과 의존이라는 위험도 함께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의식을 깨어있게 하는 각성제의 작용 원리와 그 이면에 숨겨진 문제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ADHD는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뇌의 신경생물학적 질환입니다. 뇌의 전전두엽은 행동을 제어하는 브레이크 같은 역할을 하지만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이 부족하면 이 브레이크가 풀려버립니다. 그래서 집중이 어렵고 충동을 억제하기 힘들게 되는 겁니다. 각성제는 이 신경 전달 물질들을 보강해 전전두엽의 제어 기능을 회복시켜줍니다. 보충 설명하자면 ADHD 환자의 뇌에서는 중요한 신호와 불필요한 잡음이 뒤섞여 목표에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는 전전두엽의 실행 기능이 저하되면서 주의 집중과 충동 억제를 위한 조절력이 약화되기 때문입니다. 각성제는 도파민 운반체와 노르에피네프린 운반체를 차단하거나 이들 신경전달 물질의 방출을 촉진합니다. 그 결과 시냅스 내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 농도가 증가하면서 신호 대비 잡음 비율이 개선됩니다. 이렇게 강화된 신호 처리는 전전두엽의 억제 기능을 회복시켜주고 산만했던 주의와 충동성이 통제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면 현재 사용되고 있는 각성제, 메틸페니데이트, 암페타민 그리고 모다피닐의 작용기전과 치료, 도핑 그리고 사회적 사용의 경계 등을 비교해 봅시다. 메틸페니데이트는 ADHD 치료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대표적인 약물입니다. 이 약물은 도파민 수송체와 노르에피네프린 수송체를 선택적으로 차단하여 두 신경 전달 물질의 신경 말단으로의 재흡수를 억제합니다. 그 결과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이 시냅스 간극에서 더 오래 머물게 되고 따라서 신경신호의 강도가 유지됩니다. 암페타민은 메틸페니데이트보다 좀 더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신경 말단의 소포성 모노아민 수송체 VMAT2를 억제하고 도파민 수송체를 역전시켜 저장된 도파민을 시냅스 간극으로 방출시키죠. 약효는 강하지만 그만큼 의존성과 부작용의 위험도 더 커집니다. 대학가나 직장에서 공부약으로 오남용되는 현실은 이를 잘 보여줍니다.
모다피닐은 다른 각성제처럼 폭발적인 도파민 분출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대신 도파민 수송체 억제를 통해 도파민 신호를 완만하게 높이고 동시에 오렉신, 히스타민 회로를 간접적으로 활성화시켜 각성을 유지합니다. 실제로 모다피닐은 군과 항공 분야에서 각성 유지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깨끗한 각성제라는 이미지가 있지만 실제로는 부작용과 남용 위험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못합니다. 각성제의 효과 차이는 반감기에서도 드러납니다. 메틸페니데이트는 반감기가 2시간 내지 4시간으로 짧아 하루 여러 번 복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효과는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암페타민은 6시간에서 12시간으로 길고 모다피닐은 12시간에서 15시간 정도로 하루 종일 지속됩니다. 이러한 약효의 길이는 치료와 남용 모두에 큰 의미를 가집니다. 문제는 목적을 벗어난 사용입니다. 같은 각성제라도 사회적 맥락에 따라 얼굴이 달라집니다. ADHD 아동에게는 치료제이지만 대학생에게는 성적을 위한 도핑제가 되고 군과 항공 분야에서는 생존 도구가 되죠. 결국 시험이나 업무 성과를 위해 각성제를 쓰는 것은 뇌 도핑입니다. 이는 뇌 회로를 혹사시키고 위험을 키우는 길입니다. 전쟁과 각성제에 관한 미니 스토리텔링입니다. 전쟁은 인간을 체력과 정신력을 끝까지 소모시키면서 극한 상황으로 몰아갑니다. 이 한계를 돌파하기 위해 군대는 약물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러나 일시적인 각성 뒤에는 중독, 피로 붕괴 그리고 정신적 혼란이라는 대가가 따랐습니다. 사실 각성제는 전쟁의 판도를 바꾼 또 하나의 무기였던 것입니다. 전쟁의 한복판 메스암페타민은 단 한 알로도 잠을 쫓는 강력한 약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핀란드 군인 코이부넨은 한 알이 아닌 무려 30알을 삼켜버렸죠. 순간 그의 몸은 폭발적인 힘에 휩싸여 눈 덮인 숲을 미친 듯이 질주했습니다. 그 대가로 그는 의식을 잃고 환각과 고립 속에서 죽음의 문턱까지 내몰리게 됩니다. 메스암페타민의 힘은 이렇게 인간을 잠시 초인으로 만들지만 동시에 파멸로 끌고 가는 칼날이었습니다. 나치 독일군은 전격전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병사들에게 페르비틴, 즉 메탐페타민을 대량 배포하였습니다. 이른바 전차 초콜릿이라 불린 이 약물은 1940년 프랑스 침공 당시 수천만 정이나 배포되어 병사들을 잠 없이 수일간 움직이게 했지만 그 대가로 심각한 중독과 정신적 혼란 그리고 전투 이후의 기능 상실이 뒤따랐습니다.
영국 공군 RAF, 즉 Royal Air Force도 벤저드린 제제를 공식 채택하였습니다. 벤저드린은 세계 최초의 암페타민 제제인데 이 약물을 복용하고 조종사들은 장시간 야간 폭격 임무에서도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과용은 피로누적과 심리적 부담을 키우는 부작용을 남겼습니다. 마무리합니다. 각성제는 단순한 집중 약물이 아니라 뇌 회로를 바꾸는 인위적인 개입입니다. 효과와 위험은 한 세트로 따라옵니다. 더 깨어있어라 라는 요구는 결국 더 큰 비용을 청구합니다. 집중을 얻는 대신 불면을, 성과를 얻는 대신 의존을 치르게 되죠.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교실로 들어온 메틸페니데이트, 즉 일명 콘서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